네, 아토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 오늘 축구 편 코치님은 바로 국가대표팀 왼쪽 수비수 김진수 선수입니다. 자기소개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독일에서 뛰고 있고요. 축구선수 김진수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김진수 선수를 위해서 짧게 자기소개 빠르게 만니부터.
안녕하세요. 바시티에서 랩을 맡고 있는 할아버지 마니입니다.
안녕하세요. 바시티 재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바시티에서 분위기 메이커를 맡고 있는 승보입니다. 안녕하세요. 바시티에서 기럭지와 비글미를 맡고 있는 다원입니다. 너무해.
안녕하세요. 바시티에서 댄스와 맏형과 뱀파이어를 맡고 있는 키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바시티에서 맡고 있는 막내 앤서니입니다.
네, 뭔가를 맡고 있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바시티에서 부드러운 찹쌀떡 윤호입니다.
찹쌀떡.
안녕하세요. 바시티 축구를 너무나도 사랑하는 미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바시티에서 리더 블리시입니다. 안녕하세요. 바시티에서 제일 멋있어, 제일 멋있어 시입니다. 안녕하세요. 바시티에서
마지막 시월.
네, 안녕하세요. 바시티에서 파랑머리를 맡고 있는 시월입니다.
파랑머리. 탑 대한민국 우승까지.
혹시 나는 축구 잘한다.
오,
다원, 재빈, 이호.
이 친구 못하는 스포츠가 없어요.
네. 네.
다 잘해요.
네.
둘, 셋, 바시티!
자, 이제는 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진수 이제 오늘은 코치님이에요. 선수가 아니라 코치님이 직접 실력을 한번 보시고 팀을 두 팀으로 나눠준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이 슈팅을 김진수 골키퍼에게 슈팅을 해주면서 실력을 마음껏 뽐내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자, 그러면 슈팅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 명 돌파.
어, 왼발잡이.
아, 왼발잡이에요.
어, 저도 왼발잡이.
그래요? 네. 잘하겠네요, 그러면.
자, 이게 뭔가요? <laughs> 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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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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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차면 안 된다고 내가 말해주는 거예요.
다시.
예. 이렇게 차면 안 된다고. 네. 저한테 맡기면 이 왼쪽 골을 넣거나 아니면 골대 밖으로 공이 나가면 오른쪽. 네. 그렇게 해서 팀이 나눠질 거예요.
첫 번째 키커, 재빈.
너무 가까이 오는 거 아니야? 어, 다 좀 뒤로 가, 뒤로. 저도 무서워요, 공.